펜실바니아의 주하원 의원인 주의회 본회의장에서 2분간 예수 그리스도를 13번이나 외치며 기도한 일이 정치권과 교계 안팎에 굉장한 논란이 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초선 의원이자 교사 출신인 목사님 사모님인 스테파니 브로위치 주하원 의원은 지난 3월 25일 날 최초로 대표 기도를 했습니다. 이제 기도를 하면서 이제 예수의 이름을 말했다고 해서 논란이 되고 굉장히 문제가 됐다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정치 모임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이제 기도를 하지요. 그런데 이제 최근에 들어와서는 이런 기도를 거부하고 또 성경을 인용하는 것을 거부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오바마 때부터 굉장히 금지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거죠. 그러나 트럼프 시대에 들어와서는 그것이 많이 허용이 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한 논란이 되었다. 이렇게 신문마다 보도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런 현상은 비정상적이죠. 미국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특별히 종교의 자유가 있는데 종교의 자유라는 헌법적인 가치를 오히려 타종교에게 부여합니다. 요즘. 종교의 자유를 마음껏 누리는 것이 요즘은 무슬림들이에요. 이슬람입니다. 사실은 이 헌법에 있는 종교의 자유는 기독교인들이 본국의 탄압으로부터 또는 카톨릭으로부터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이주하면서 내걸었던 기치였는데 이것이 타종교들에게 오히려 혜택을 주는 그런 이상한 헌법이 돼가지고 오히려 기독교가 차별을 당하는 현상이 오바마 시대에 가장 강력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시대에 들어와서 이것이 많이 허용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사람들이 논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이슈화하는 겁니다. 시끄럽게 만드는 거죠. 참으로 미국답지 않는 그런 논쟁들입니다. 개인의 신앙으로 개인이 기도하는데 그것이 무슨 문제가 되겠어요? 그런데 종교 분리의 원칙이 어떠니 하면서 굉장히 이 문제를 이슈화해서 시끄럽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정말 우리 믿는 자들이 이제 깨어나야 되고 정신을 차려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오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엠마오로 가는 길에 만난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으로 돌아와서 그들과 함께 부활에 대한 얘기를 하실 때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손과 발을 봐라. 내 스티그마 흔적을 봐라. 그리고 나는 뼈와 살이 있다. 나는 생선도 먹지 않느냐. 나는 고스트가 아니다. 이렇게 부활의 신성한 육체를 그들 앞에서 증명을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 곧 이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엠마오로 가던 글로보 외 다른 제자에게 성경을 풀어주었듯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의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서 나를 가리켜 기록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예수님의 출생과 고난과 부활과 승천과 재림에 대한 모든 약속들이 이루어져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저희들의 마음이 확 열리도록 하신 거예요. 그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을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을 기록하였느니라. 예수님이 대속의 제물로 화목의 제물로 희생됨으로 인해서 이제 회개의 역사가 이 피 흘린 예루살렘으로부터 전 세계로 퍼져나간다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얼마든지 회개하고 속죄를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거보다 기쁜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에요. 이 모든 일에 너희가 증인이다. 증인으로서 주님께서 파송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할렐루야. 그 맨 처음에 사도행전에서는 성령이 오실 때 그랬잖아요. 여기 성령이 오시기 직전입니다. 너희들이 증인이 될 것이다. 여러분과 저는 우리 자신만을 대속받은 그 은혜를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이 유언적으로 대명령으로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부탁한 이 증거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복음의 증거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복음의 증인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마지막 유언적으로 맡기신 사명입니다. 얼마나 귀한 사명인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한 가지 오늘 우리가 서두에서 인용한 말씀, 예레미야도 있지만은 에스겔서에 보면 36장 25절부터 이 구약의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있다고 얘기한 그대로입니다. 에스겔서 36장 25절부터 27절까지 보면 맑은 물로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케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섬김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정결의식이 온다는 거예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 회개의 역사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 주님이 피 흘리시고 이런 대속 때문에 회개의 역사가 만국으로 퍼져나갈 것을 여기 예언적으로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 27절, 에스겔서 36장 27절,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여기 내 신은 성령입니다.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그 육신의 죄악된 부패된 육신으로 이룰 수 없는 계명들을 이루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너희들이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그 율례를 다 행할 수 있는 자가 될 것이다. 내가 너희 열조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하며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가나안 땅이라는 복된 땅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그것은 그 조건은 뭐냐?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와 함께 살아줘야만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서 유하라. 할렐루야. 우리가 얼마나 중요하면 다른 거 다 하지 말고 뭐 움직이지도 말고 여행도 가지 말고 떠나지도 말고 이 성에서 그대로 거하면서 위로부터 내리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라.
할렐루야. 성령 받으라는 거죠. 성령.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에 그들은 모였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의 승천하신 모습을 500명이 봤는데 380명은 어디로 사라지고 120 문도만 마가의 다락방에 남아서 전심을 다해서 어머니 마리아와 함께 제자들과 함께 120명의 문도들이 기도를 했습니다. 10일 동안 전심을 다해서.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의 약속한 스케줄대로, 하나님의 약속한 그 약속의 말씀대로 위로부터 하나님의 성령이 사도행전 2장에 임하시는 그 현장의 모습을 너무나 잘 기록해 놓지 않았어요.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것이 임하면서 막 온몸이 온 방이 움직이고 각 사람의 머리에 불의 혀 같은 것이 임하는 성령이 이 지상에 강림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제 그 오순절의 마가의 다락방에 역사적으로 주님의 대속에 의해서 역사적인 사건, 성령이 강림하신 거예요. 이제 성령이 지상에 오셨고 예수님이 가신 다음 또 다른 보혜사 파라클레토스가 내려오신 거예요. 예수님 대신에. 그래서 지상에 있을 뿐만 아니라 믿는 자, 회개한 자, 대속받은 자의 속에 들어와 거하시게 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지구상에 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가장 축복받은 백성 성도가 누구냐? 그것은 신약의 은혜 시대의 성령 강림 후의 성도들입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만 특별히 영적인 그 능력이 임했지 일반적으로 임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신약의 성도들에게는 강림하신 성령이 모두 개인의 영혼 속에 들어가 거주하다는 거예요. 이 같은 축복이 없는 겁니다. 이것보다 더 행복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는 천국을 갈 수 있는 그 힘과 동력의 원천을 모시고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사건이, 이런 강림이 얼마나 소중하셨으면 너희가 이 성을 떠나지 말아라. 이 성에 유해라. 위로부터 능력이 입히울 때까지 꼼짝 말라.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명자들은 아무리 지식적인 훈련을 받고 졸업을 하고 학위를 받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위로부터 능력이 입히울 때까지 주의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 그 능력을 행하실 때까지 꼼짝 말아야 돼요. 꼼짝 말아요. 다른 어떤 것을 시도하지 말아요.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안 됩니다. 내 지식과 내 재능으로도 안 됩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않고 능으로 되지 않고 인간의 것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성령과 함께 성령이 기름 부어 주실 때, 성령이 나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하실 때, 그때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역이 진정한 사역이지 내 인간적으로 아무리 계획해도 안 돼요. 여러분, 간단한 기도의 원리를 가르쳐 드리면요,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심지어 하나님의 일까지라도 하기 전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양이 차지 아니하면 그 일은 반드시 삐뚤어지고 삐끄러집니다. 난관이 생겨요. 형통하지 않아요. 왜? 기도의 분량을 채우기 위하여 연단을 주시는 겁니다. 방해를 받게 하는 거예요. 훼방을 받게 하는 거예요. 그럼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막 매달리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채우지 못한 기도의 분량이 채워지면 그 추구하는 하나님의 일이 순풍에 돛단 듯이 형통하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역, 하나님의 일을 무엇을 계획하고 시도하기 전에는 반드시 기도의 기간을 채워야 돼요. 그때그때마다 그 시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는 기도의 양이 달라요. 그 양을 반드시 채우고 착수를 해야 그 일이 형통합니다. 기도의 양이 조금이라도 모자라면 그게 조금씩 조금씩 지체되게 해요. 그래서 기도를 받으신 다음에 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꼼짝 말라. 이 성을 떠나지 말라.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을 입히울 때까지 이 성에 유하라. 얼마나 중요한 성령의 강림이면 그렇게 말씀하겠습니까? 성령이 우리에게 오실 때 두 가지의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는 성령의 외적인 역사가 있습니다. 성령의 내적인 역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위로부터 강력하게 사역자들에게 기름 붓듯이 오신 성령의 사역은요, 성령의 외적인 사역이에요. 외적인 사역. 헬라 원어가 틀립니다. 헬라 원어가 틀려요. 성령의 외적인 사역과 내적인 사역이 있습니다. 외적인 사역은 사역적인 성령의 역사를 얘기하는 거고, 내적인 사역은 인격적인 성령의 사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외적으로는 뭐 능력이 있는 것 같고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는 것 같은데 하나도 인격이 준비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도 성격과 하나도 그 내면이 변화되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인격적인 열매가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내적인 역사가 약한 분들이에요. 성령의 내적인 역사는 바람처럼 조용히 있는 듯 없는 듯 내 영혼 속에 임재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들어가 계시면 나의 행동과 나의 모든 일들을 주님의 뜻대로 행하게 하면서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히게 하는 거예요. 그런 인품과 인격이 이루어지면서 성령의 외적인 역사, 은사의 역사가 나타나야 그 사역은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고 오랫동안 추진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하게 돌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역사도 중요하지만 내적인 역사는 더 중요한 거예요. 성령의 외적인 역사는 권능으로 임하는 거예요. 사역자들에게 임하는 거예요. 순간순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오시면서 그 기름 부음을 따라 순종할 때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나를 통하여 드러나는 겁니다. 그것은 내 능력도 아니요, 내 힘도 아니요, 내 기술도 아닙니다. 오직 성령이 나를 통하여 드러나는 것뿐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의 성령의 내적인 역사와 성령의 외적인 역사가 활발히 역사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제자들은 이런 그 위로부터 오시는 능력을 먼저 입히우기 위해서 강력하게 10일 동안 전심으로 다하여 기도하다가 정말 역사적인 오순절 성령 강림의 대사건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베드로를 통하여 3,000명씩 마음이 움직여 회개하고 변화받는 역사, 이방인 사람 고넬료 집에 최초로 이방인에게 성령이 내려오시고 그들에게 임하시는 역사적인 사건, 이런 사건들이 계속 사도행전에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이 성령님이 오셨는가? 위로부터 능력으로 임하는 성령의 외적인 사역, 또 인격적으로 내가 중생할 때 오신 성령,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누구도 예수님을 주시라고 할 수 없다고 말씀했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령은 목숨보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생사의 갈림길을 결정하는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성령을 모셔드리고 성령과 함께 살기로 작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자아가 깨어져야 돼요. 세상으로 향하는 욕심이 깨어져야 됩니다. 세상에 대한 집착도 깨어져야 됩니다. 자식들에 대한 기대와 자식이 우상이 된 것도 깨어져야 됩니다. 여러분이 자아에 대한 모든 기대와 그것이 깨어지는 만큼 성령이 더 채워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육신과 관계된 것이 비워지는 것만큼 성령이 더 채워지는 거예요. 그 성령 충만. 그래서 외적인 성령의 역사에서 가득 차오는 것은 성령의 충만이라고 해요. 내적인 역사에서 성령이 가득 채우는 것은 성령의 충족이라고 합니다. 고린도전서에서는 내적인 성령의 역사가 들어올 때는 성령을 마신다, 마신다 그래요. 물을 마시는 것처럼. 그리고 외적인 성령의 역사할 때는 옷 덧입는다 그럽니다. 옷을 입는 것처럼. 엘리야가 자기의 겉옷을 던져 강을 갈랐고, 그리고 승천하는 엘리야를 바라보며 엘리야여 엘리야여 내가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부르짖는 엘리사에게 엘리야가 자기의 겉옷을 던져주잖아요. 그 겉옷을 받아가지고 가니까 갑절의 성령의 권능이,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외적인 역사는 이 겉옷 외투로 상징하여 겉에 입는 것처럼 걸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외적인 역사는 굉장히 임시적인 역사입니다. 구약에 임했던 성령의 사역이죠. 임시적이에요. 필요할 때만 임하는 거죠. 성령의 내적인 사역은 항상 우리에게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외적인 사역은 충만이에요. 성령의 내적인 사역은 충족이라 그런 거예요. 이 두 가지가 겸존할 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위로부터 임하시는 성령의 능력의 외투를 입기를 축원합니다. 내적으로 주의 영이 아니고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를 수 없다고 말했고, 주의 영이 아니시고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말할 수 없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세주로 고백할 수 있는 분들은 누구냐? 성령이 들어와 계신 분들이에요. 내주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부를 수 있어요. 예수님을 그냥 스승이요 성자 중에 하나요 모든 많은 성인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내주하는 성령이 없기 때문에 그런 믿음이 안 오는 겁니다. 오늘 성령의 외적인 역사와 내적인 역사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가장 급선무인 이 성령의 역사를 여러분이 붙잡기를 결단하신다면 여러분의 가슴에 손을 얹기 바랍니다.
주님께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보여드리고 의지적인 결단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보살펴 주시고 저희들을 인도하시며 주님의 계명을 지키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성령이 저희들에게 위로부터 능력으로 외투처럼 입혀지게 해주셔서 성령인 외적인 사역, 능력의 사역을 사역자로서 감당하게 해 주옵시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중생하고 거듭날 때 회개한 영혼들에 임하는 성령, 성령의 내적인 역사 충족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주님 앞에 저희들의 소원을 아뢰고 성령님을 환영하고 모셔드립니다. 성령이시여, 우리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삶 속에 저를 통하여 나타내 주시옵시고 저희들의 사역 속에 저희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결단하고 결심하는 성도들을 지금 안수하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피 묻은 스티그마의 손으로, 흔적으로 저희들을 안수하실 때 성도의 육체와 정신의 역사는 모든 질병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침을 받을지어다. 악한 마귀 사탄 귀신의 세력들, 끊임없이 우리를 미혹하고 거짓으로 이간질하는 모든 세력들아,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으니 이 시간 쫓김받고 우리의 전후 좌우에서 떠나갈지어다. 흉악의 결박이 끊어지며 저주의 멍에가 사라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노라. 성령이시여, 우리 가운데 좌정하셨사오니 의와 평강과 희락을 통하여 이 땅의 삶 속에서, 현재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